깊은 산골의 아침은 일찌감치 찾아온다. 동일씨가 서둘러 산에 갈 채비를 하는데
옷을 다 차려입은 아버지가 아들 방문을 연다.
지난밤 늦게까지 작업을 한 탓에 수용씨가 아직 단꿈에 빠져있다. 그런데 아들을 깨우지 않고 동일씨가 홀로 집을 나선다.
아버지는 지팡이를 든다.
매일 함께 산에 오르던 동반자가 오늘은 곁에 없다. 어딘가 모르게 쓸쓸해 보이는데.
오늘은 그냥 혼자 갈래요. 어저께 혼도 나고 그래서 좀 더 자게 그냥 두고 혼자 갔다 올래요. 처음보다야 많이 좋아졌지만 그래도 미숙한 점이 아직도 있지요. 이게 하면서 혼날 때마다 그냥 저도 마음이 안 좋겠죠.
말은 모질게 했어도 행여 아들의 마음이 상했을까 걱정이 앞서는 아버지다.
무전기가 충전기에 꽂혀있다.
부자를 이어주던 무전기가 부자 사이만큼 멀리 떨어져 있다.
약초를 손질하는 아들.
오랜만에 늦잠을 잔 수용씨는 약초를 붙들고 앉아있다. 슬슬 홀로 산에 갔을 아버지가 걱정되는데.
아들의 전화벨이 울린다.
여보세요? 어.
꼴짝으로 산 올라와. 그냥 날맹이 올라와갖고 소리를 치면 내가 또 다시 전화를 할 텐데, 요거 큰 놈 한 뿌리 캐, 저기 뭐야, 나타났던 게 올라와. 올라오면 이제 내가 소리 지를 텐데.
어, 알았어. 지금 올라올게.
무전기를 들고 가는 아들.
어젯밤 꾸지람도 잠시 아버지 전화 한 통에 수용씨가 서둘러 집을 나선다. 귀한 약초라도 캤을까 서둘러 아버지가 있는 곳을 찾아가는데
산길을 오르던 아들이 무전을 친다.
어디쯤이야?
옆으로 돌아.
계속 옆으로 돌아야지?
어, 옆으로 돌고 내가 소리를 할 텐게 거기 소리 나는 데로 와.
아, 알았어.
수용씨 발걸음이 바쁘다. 아버지 혼자서 한참을 작업한 모양. 깊은 구덩이가 심상찮다. 어제의 실수를 만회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
수용 씨가 아기 다루듯 조심스럽게 약초를 캔다. 뿌리 길이가 일 미터가 넘는 장생 도라지가 수용 씨 손에 안긴다.
이러면 안 뜯기고 잘 캤어요. 그래도 이 정도면 훌륭히 저기 한 거지.
아버지의 표정을 보니 오늘은 합격. 몸은 고단해도 발걸음이 금세 가벼워진다.
큰 놈 캐갖고 일 미터가 넘는지, 아, 큰 놈 캐서 기분이 좋아요.
근데 혼자 와가지고 힘들었지?
힘들지. 그건 물론이지.
근데 이런 큰 만날 때는 같이 캐야지. 아니면 혼자 어떻게 뜯기고 그래가지고.
아, 맞아. 옆에 잡아주고, 그러, 그렇게 하면 뜯겨야 안 뜯기지. 그런 거로.
힘든 산행에도 동반자가 있어 외롭지 않다. 그래서 부자는 오늘도 함께다.
어둠이 깔리고 산 뒤로 해가 모습을 감춘다.
그날 밤 수용 씨가 아버지 방을 찾았다.
아빠 더덕, 오늘 더덕도 한잔 하나?
아버지 앞에 술상을 내려놓는다.
조금만 먹어야지.
오가는 술잔 속에 부자간의 정이 깊어간다.
부자가 한 잔씩 마신다.
동일 씨가 먼저 말을 건네는데,
내가 산에 다니다 보니까는 아빠한테 서운한 감정 많지.
아니 뭐 서운해 뭐 배우는 입장이고 뭐. 아, 같이 다니다 보면은 그럴 수도 있겠지 뭐.
좀 서운하고 그러더라도 이해를 하고, 또 나도 내가 생각해보면은 뭐 처자식도 저기 할 것이고, 또 떨어져 이렇게 있는 거 보면은 어떻게 그냥 한편으로 좀 딱하기도 하고, 또 이 산에 다니다 보면 혼도 나가면서 그러고 배워야 하는 것이야.
그런데 동일 씨가 서랍에서 무언가를 꺼낸다. 매일 밤 손끝에서 놓지 않았던 일기장이 아니던가.
이게 지금 뭔 책인지 알지?
아빠가 그거 산에 갔다 오면 적어놓고 하는 거잖아.
내가 기록한 이 일기장이야. 예. 언젠가는 너한테 주려고 저기 했는데, 예, 이제 이번 기회에 너한테 물려줄 텐게 네가 보고 저기 해서 잘 참고하더라.
아니, 괜찮은데? 나중에 줘요, 나중에. 아직도. 괜찮은데.
언젠가는 너한테 물려주려고 누구를 주겠어. 뭐 너한테 주지.
수용 씨, 이 상황이 어리둥절하다.
노트를 건네받는다.
떨리는 마음으로 아버지의 비밀 노트를 펼쳐본다. 약초꾼으로 살아온 아버지의 험난한 삶이 고스란히 적혀 있다.
노트를 펼쳐보는 아들.
줄 안 친 것은 지금 남아있는 것이니까는 잘 기억해 뒀다가 이제 봄, 가을, 봄, 겨울로 다니면서 캐고 그래. 키워가면서 저 어린 것은 아직 캐지 말고.
아버지의 손때가 묻어있고 아버지의 삶이 담겨있는 노트가 삼십 년 만에 주인이 바뀌었다. 벅찬 기쁨도 잠시, 수용 씨는 만감이 교차한다.
계곡물이 졸졸 흐른다.
아침 해가 뜨기 무섭게 수용 씨가 무언가에 몰두해 있다. 모처럼 솜씨를 부리는 모양인데 버려진 나무로 연장을 만드느라 분주하다. 그 어느 때보다 세심한 손길로 정성을 다한다.
같이 다니다 보니까 이제 좀 믿음도 생기고, 음, 더 열심히 배워보라는 뜻으로 그렇게 주신 거니까 너무 감사하고, 어느 정도 저를 좀 이제 산에 다니는 게 이제 그전에는 이제 탐탁지 못한 경우도 있었고, 근데 이제 믿어주시고 하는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기분이 좋아요.
아버지 일기장에 화답하는 아들의 따뜻한 선물이다.
다 챙겼어?
아버지가 아들이 만든 지팡이를 든다.
아들이 만든 새 연장이 동일 씨는 제법 마음에 드는 모양.
예.
동일 씨 곁에 아들이 오늘따라 더 든든해 보인다.
갈색의 산들이 V자 모양으로 연결되어 있다.
매일 오르는 산이지만 오늘은 조금 더 특별하게 느껴지는데 수용 씨는 아버지의 삶이 담겨있는 이 산에서 또 다른 꿈을 꾼다.
아주 좋아요. 튼튼하구만. 그, 예, 전번에 치는 나무가 써, 저 죽은 놈을 해갖고 예, 부러지더라고.
아들이 만들어준 지팡이를 보며
이놈은 산놈을 해서 튼튼해요. 이 지팽이가 한몫 서기 때문에 튼튼해요. 그렇지 않으면은 꼬꾸라져. 부러지면.
오늘 부자는 약초 채취를 잠시 미뤄두고 씨앗을 심는다.
흙을 덮는다.
멀리 내다볼 줄 아는 삶의 지혜를 아들에게 가르쳐주고 싶다.
정성 들여서 잘 심어야 해요. 그래야 나중에 이제 후손들이 또 제대로 후손들이 캘 수도 있고, 후손들이 못 캐면 그냥 다른, 다른 사람 보이는 사람들이 보는 대로 캐게 심을 적에 잘 완벽하게 잘 심어야 해요.
수용 씨 조금씩 아버지의 마음을 알 것 같다. 평생을 약초꾼으로 살아온 아버지처럼 수용 씨도 묵묵히 한 발 한 발 걸어가고 있다. 그리고 아버지와 함께 오래오래 이 산을 오르고 싶다.